서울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가 황의조 선수의 휴대전화를 압수수색해 포렌식을 진행 중이다. 황 선수는 지난 유월 한 여성이 스스로를 황 선수의 전 연인이라고 주장하며 에스엔에스에 황의조 사생활 폭로글과 영상을 올리면서 불법 촬영 혐의로 경찰에 고소된 바 있다. 경찰은 해당 사건을 서울경찰청 사이버범죄수사대로 입관해 수사하던 중 황 선수의 불법 촬영 정황을 포착하고 그를 피의자 신분으로 전환했다. 황 선수 측은 "당시 연인 사이에서 합의된 것"이라며 해당 영상을 현재 소지하고 있지도 않고 유출한 사실도 전혀 없다고 해명했다. 하지만 피해자 측은 민감한 영상의 촬영에 동의한 바가 없고 삭제를 요청했다고 반박했다. 한편 황 선수의 사생활 폭로 게시물을 올리고 협박한 의혹을 받는 A씨는 지난 십육 일 구속됐다.